안녕하세요. 광양만에 떠오르는 해를 상징하는 광양시 마스코트 해아입니다. 백운산의 순수한 기운과 기름진 산기슭에서 섬진강의 훈풍을 받고 자란 광양 매실은 전국 어느 지역보다 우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국에서 일조량이 가장 많은 지역에서 생산되어 구연산 함량이 많고 품질이 고르며 색깔이 선명하고 친환경적으로 재배되어 안전하기 때문인데요. 전국 최대 매실 주산지인 광양은 우리나라 매실 집단 재배의 원조이며 매실 전통식품 명인인 홍쌍리 씨가 살고 있는 매실의 본고장입니다. 광양 매실 이야기. 일제강점기 시절 광양 다안면 도사리 태생인 김호천 씨는 일본으로 건너가 13년간 광부 생활을 합니다. 그는 1931년 귀국하면서 밤나무 1만 주, 매실나무 5천 주를 비롯해 감나무, 배나무 등 양질의 신품종 묘목들을 갖고 오지요. 광부로 힘들게 모은 품삯으로 산 이 묘목들을 키워 나의 고향에서 결실을 맺어보리라. 고향인 광양으로 돌아온 김 씨는 그 뒤로도 나무를 키우는 기술을 배우기 위해 일본을 수없이 오가며 정성을 들입니다. 해방 직전부터는 45만 평의 임야에 밤산을 만들고 집 주변 언덕배기에는 매실나무를 집중적으로 키우기 시작하지요. 그러던 중 1965년 김 씨의 아들에게 밀양 출신의 홍쌍리라는 며느리가 시집을 옵니다. 홍 씨는 7헥타르의 산비탈에 시아버지가 심은 밤나무와 매실나무를 정성껏 가꾸기 시작합니다. 당시 이곳은 산간벽지로 돌투성이 산자락에 밤나무만 심어져 있고 매화나무는 드물게 있었습니다. 홍 씨는 1968년부터 밤나무를 매화나무로 바꿔 심으며 수많은 날들을 눈물로 지새야 했지요.
이 손이 호미가 되고 괭이가 되었구나. 섬진강물도 나의 눈물보다 더 많지 않으리라.
힘든 과정 속에서도 3월이 되면 희부옇게 피어나는 매화는 홍 씨의 안쓰러움을 치유해주고 붙들어 주었지요. 홍쌍리 여사는 매화가 만발한 산자락에 뿌리를 내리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매화동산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렇게 힘들게 가꾼 청매실 농원은 1994년 처음으로 매실의 뛰어난 효능을 상품화하여 그 명성을 전국에 알렸고, 홍쌍리 씨는 1997년 정부 지정 명인이 됩니다. 그리고 홍 씨의 소망대로 청매실 농원은 1년에 100만 명이 다녀갈 정도로 유명한 매화동산이 되었습니다. 매실은 알카리성 식품으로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은 신맛이 강해 피로회복과 입맛을 돋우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해독작용과 강한 항균작용 등으로 배탈에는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 광양 매실의 대외적 이미지와 우수성은 김호촌 씨와 홍쌍리 여사가 75년 동안 매실나무를 가꾸고 매실식품 제조에 정성을 쏟아부은 결과물이지요. 광양에서는 매년 3월 중순 광양 매화문화축제를 개최하고 6월 초순에는 매실체험 직거래 장터라는 매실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